하워드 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상담 편지 주셨습니다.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소셜 연금 420불과 SSI 421불을 매월 받고 있는 67세 남성입니다. SSI는 2개월 전부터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64세 시민권자입니다. 부부가 함께 SSI를 받을 수 있나요? 그리고 받게 된다면 얼마나 받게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네. 금액으로 볼 때 적은 연금과 그래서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SSI를 받고 계시는 생활이 많이 빠듯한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숫자로 볼 때 문의하신 분은 아마 뉴욕에 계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네. 네.
왜냐하면 Social Security를 포함한 SSI 최대 금액이 2022년도에 841불이거든요.
네. 네.
꼭 그 숫자를 얘기하고 계셔갖고요.
아, 그렇네요. <laughs> 네.
네네. 지금 질문을 하시는 시점이 2023년이라면
네.
COLA라고요.
네.
물가 조정분이 있죠.
네네.
올해 8.7%가 반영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914불을 받는 게 맞습니다.
아, 올해요?
네네. 그리고 뉴저지는 그 31불 25센트의 주정부 지원금이 있어서요.
네.
945불 25가 되겠죠. 네.
이게 주별로 조금씩 차이가 나나요?
네, 차이가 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아내분의 상황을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 아내분이 64세 시민권자라고 하셨고요.
네. 네.
65세가 되셔야, 65세 미만이라도 그 장애 상태라면 가능한데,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네.
그러면 1년 더 기다리셔야 SSI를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 경우에 최대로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현재는 뭐 841불이라고 했지만 914불일 거고요.
네. 예.
1371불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금액은 연금도 조금 늘어났을 것 같고요.
네. 예.
8.7%. 그 다음에 SSI도 조금 늘어나겠죠.
네.
네, 그리고 두 분이 받으실 수 있는 금액 합계 1371불이 되겠습니다.
1371불이 되면 지금 이제 SSI 받으시는 분, 또 메디케이드 받기 위한 또 income 제한이 있잖아요.
네. 네. 네, SSI를 받는 분들은 그 최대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메디케이드 기준보다 낮습니다.
네. 네. 예. 네.
낮기 때문에 SSI 받는 분들은 메디케이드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네.
관계없이 메디케이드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합쳐도 1396불 35전이니까 두 분이 커플로 해도 괜찮은 거죠, 지금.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1월 1일부터 소급 적용되고 있는 메디케이드 기준 연방 빈곤선 자체도 지금 증대가 돼 있거든요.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숫자에 의하면 지금 한참 낮은 숫자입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낮은 두 가지의 숫자, 기준 숫자가 있거든요.
음. 네.
보통 메디케이드는 연방 빈곤선 기준으로 하고요.
네. 예.
SSI의 경우는 베네핏 라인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아, 네.
FBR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기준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이 항상 낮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은행 자산이나 그런 기준도 메디케이드 기준보다 낮기 때문에 SSI를 받고 계신 분들은 자동적으로 메디케이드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은행 잔고는 얼마 정도로 유지를 하셔야 되나요?
네. 그 인컴 기준은 좀 높아졌지만 잔고는 그대로입니다.
아,
그래서 두 분이 은행 잔고 3,000불 이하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3,000불 이하로.
네네.
자, 그러면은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우선 이분이 신청하시기 전에 65세 될 때, 물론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이 소셜국에서 아마 소셜 연금이나 배우자 연금을 받을 수 있다면 그걸 먼저 신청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예. 음. 아, 그렇죠.
그만큼 부담을 본인이 받을 자격이 있는 부분을 먼저 받으라고 요청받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겠죠. 네. 네.
어쨌든 그 신청하는 방법은요.
네.
그 예전에는 소셜 오피스를 방문해서 인터뷰를 해야만 가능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는 온라인으로 기본적인 사항을 입력하고요.
아, 네.
그렇게 submit하고 나면 일주일에서 2주일 내에 소셜국으로부터 우편 또는 이메일로 인터뷰 날짜를 받게 됩니다.
네. 음. 네. 어.
네.
음.
그래서 그 인터뷰를 한 후에 심사를 거쳐서 승인을 받게 되겠습니다.
네. 네. 뭐 인터뷰는 어디 가서 하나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뭐 요즘에 줌으로 할 수 있나요? 아니면은 뭐 대면으로?
요즘은 대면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SSI 뭐 그다음에 연금 막 이렇게 얘기하면 늘 들어도 혼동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SSI는 Social Security는 좀 다르죠. 성격이.
네, 예.
Social Security는 본인이 세금 보고하면서 적립했던 소위 Social Security tax, 그거에 기초해서 받게 되는 연금이죠.
예. 음. 네. 네.
하지만 SSI는 그런 것과 전혀 관계없는 기초생활자금입니다.
네. 네.
다시 말해서 일정 수입 미만의 수입자고 신분 등 또 나이 등 이런 것 등이 자격 요건이 된다면 나라에서 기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는 지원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생활보조금, 예, 성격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다음에 <laughs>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면 SSI를 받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우리가 얘기하는 food stamp, SNAP 프로그램도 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금액이 지금 최저 기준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SNAP 기준은 꽤 높습니다.
네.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입이 높더라도 내가 주거 비용이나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유틸리티 비용 등을 뺀 후에 그 순수입에 대해서 30%를 음식값으로 계산하고 그 금액과 차액을 SNAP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분 같은 경우는 가능할 것입니다.
네. 예. 음. 네. 예. 음. 네. 네.
만약에 지금 아직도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실제 팬데믹 이후에 혜택이 많이 확대되어 있습니다.
네. 음. 얼마나 지금 받고 있어요?
지금 이제 좀 늘어났는데요.
네.
개인이 받을 수 있는 게 금액이 증액되기 전에 259불이었고요.
아.
두 분이 받을 수 있는 게 459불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주정부에서 주는 사실 95불씩 개인당 더 받았으니까 거의 180불 더 받았죠?
음. 네. 예. 아, 많이 받네요.
190불. 그러니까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500불 이상 받는 분들이 꽤 있으셨거든요.
예.
네.
어.
그래서 지금 그 심사도 그렇고 많이 어려운 시기에 먹는 부분에 대한 부분은 가장 우선적으로 지원해야 된다는 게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그래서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이렇게 food stamp 같은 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나는 어느 정도 일정 수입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마 대상이 안 될 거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의외로 또 이게 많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먹는 것까지라는 어떤 부분도 있는데 사실은 이런 부분 좀 세이브를 받으면 그 다른 생활 비용도 많이 전체적으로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뭐, 예.
그 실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본인은 해당이 안 될 것이다, 미리 이렇게 간주하고 이렇게 신청조차 안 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예.
실제 18세에서 시니어 분들은 특히 더 가능성이 높고요.
네.
기준이 더 높습니다.
음.
그리고 18세에서 49세에 그 최소한 half-time 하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는 또 적용 범위가 또 다릅니다.
네. 아. 네. 어.
그래서 상당히 폭넓은 그런 자격 요건이 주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거기에 해당하는지 해당되지 않는지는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Half-time 학생 같은 경우는 저희들 좀 새롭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
네.
이 half-time student 같은 경우도 다 이 경우도 인컴은 다 보는 거죠.
네, 인컴 보죠.
네.
인컴 보는데 기준이 조금 다르거든요. 1년 인컴이 아니라 이제 어떤 일정 기간의 인컴이고, 그리고 income의 기준도 높고요.
네. 네. 네.
네.
네. 뭐 사실 1 인한테 200 뭐 80불 한 달에 주는 거잖아요.
네.
예.
네네.
그러면은 요즘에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laughs> 먹거리가, 물가가.
물가 <laughs> 많이 올랐죠.
근데 이렇게 food stamp를 받아서 한 뭐 280불 쓸 수 있다면 굉장히 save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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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save 되죠.
그리고 원하시는 것도 마음껏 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